용산센트럴파크해링턴스퀘어 43평입니다. 현관부터 입장해 볼게요. 양옆으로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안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왼쪽은 그 외 나머지 공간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른쪽 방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금 독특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가장 먼저 이렇게 넓은 안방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창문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채광도 좋고요. 무엇보다 방의 크기가 넉넉한 것이 특징입니다. 방 안쪽으로는요, 드레스룸, 화장대, 그리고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어 편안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서 어떤 요소가 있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울이 상당히 넓은 화장대입니다. 화이트 마블 패턴 이용해서 고급스러움까지 확보된 모습이고요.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드레스룸 내부는 굉장히 넓고 쾌적한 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럽고 마감이 굉장히 꼼꼼한 내부 모습이에요. 그리고 부부 전용 욕실도 이렇게 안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서요, 침실 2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실 2 내부에는요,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리합니다. 실용적이고 내부가 상당히 넓어서 수납 공간 확보에 큰 도움이 돼요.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거실과 주방을 둘러보기 전에 저희는 먼저 나머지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욕실의 모습부터 살펴볼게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데요. 넓은 욕조와 함께 대리석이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우아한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번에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보조주방 설치되어 있고요. 음식물 처리도 보조주방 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냉장고 수납 공간도 하나 더 마련되어 있으니 굉장히 편리하겠죠. 이번에는 침실 3으로 넘어와 봤습니다. 넓은 발코니가 딸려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발코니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크기와 폭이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화분을 놓으셔도 괜찮고요. 빨래 널기에도 채광 참 좋은 구조입니다. 침실 3의 모습도 천천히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의 크기 자체가 굉장히 넓은데요. 그리고 주목할 점은 넓은 창문이 양쪽에 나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주방과 마주보고 있는 구조라서요. 공간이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흰색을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이미지입니다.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넓은 냉장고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에는 오븐 레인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캐비닛이 위아래로 상당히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수납 공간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덕션은 입주 시에 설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넓은 개수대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 아일랜드 조리대에는 콘센트 및 충전 포트가 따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용산센트럴파크해링턴스퀘어 43평형을 둘러봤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용산센트럴파크해링턴스퀘어 굿모닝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